신장에 좋은 음식에 대해 탐구하겠습니다. 이 포스트를 끝까지 읽어주신 분들은 신장에 좋은 음식을 이해하게 되실 것입니다. 신장에 좋은 음식의 지식이 필요하다면 전체 다 읽어주세요. 이제 아래에서 알아봅시다. 과거에 신장 문제를 앓았거나 이를 예방할 방법을 찾고 있다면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. 다음은 식단에 포함시켜야 할 6가지 음식입니다. 양배추. 신장 친화적인 식단에 양배추를 포함하는 것은 몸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이 잎이 많은 채소에는 신체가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 식물성 화학물질, 섬유질 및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. 또한 항산화제, 칼슘 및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. 아루굴라. 고혈압이나 신장 문제가 있든 상관없이 아러귤라는 신장에 좋은 음식입니다. 이 영양가 있는 야채에는 항산화제, 칼륨, 비타민 A 및 C가 들어있습니다. 크랜베리. UTI나 신장 결석을 예방하려는 경우 크랜베리가 적합할 수 있습니다. 과일의 쓴 맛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지만 크랜베리는 많은 영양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. 빨간 피망. 붉은 피망을 포함한 식단을 섭취하면 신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신장에 좋은 것 외에도 이 고추에는 비타민과 영양소가 가득합니다. 양파. 식단에 양파를 추가하면 신장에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강력한 산화 방지제이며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. 그들은 염증 및 대사기능 장애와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들은 또한 소금을 사용하지 않고 음식에 풍미를 더합니다. 콜리플라워. 먹을 수 있는 많은 음식 중에서 콜리플라워는 신장에 가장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. 콜리플라워에는 비타민, 항산화제, 칼륨, 칼슘 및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. 또한 비타민 B, 엽산 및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. 또한 체내의 독소를 중화시키는 피토케미칼이 풍부합니다.